벌써 이천십칠 년이 다 지나갔고요. 이천십팔 년 일월이 된 지도 오늘로 오 일이 지났어요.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었던 십이월 무렵부터 우리는 평소에 돌아보지 못했던 어려운 이웃들에 대해서 한 번쯤 다시 생각해보곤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누군가를 돕는 일이 과도한 관심 내지 오지랖인 것처럼 취급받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야, 어차피 도와주고 좋은 소리 못 들을 텐데 알아서들 살게 둬. 저런 사람 도와줘봤자 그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하나도 고맙다고 생각 안 해. 이런 말을 우리가 듣게 된다는 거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왜 갈수록 누군가를 돕는 일조차 가슴이 아닌 머리로 계산해야 하는 순간들을 스스로 느끼게 되는 것일까요? 이런 생각은 나뿐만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기 직전 스스로 한 번쯤은 떠올려 봤을 법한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을 준비하면서 사람들이 순수하게 마음으로 하던 일들이 왜 머리로 옮겨와서 점점 계산적인 모습으로 변하게 되어간 것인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어요. 이번 사건은 이천십 년 국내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천십 년 일월 구일 서울 신길동의 한 주택 지하 단칸방에서 아흔한 살의 장모 할머니와 어, 그녀의 아들이었던 쉰네 살 최모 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들 모자는 흉기에 찔린 채 이불로 덮여져 있었고요. 가까운 이웃에 의해서 발견되게 됩니다. 어, 당시 현장의 사진이에요. 당시 현장은 상당히 처참했어요. 아들이었던 최 씨는 얼굴과 뒷머리 그리고 우측 가슴 부위 등을 수십여 차례에 걸쳐 흉기에 찔린 것으로 보였고요. 결국, 어, 폐의 자창 등에 의해서 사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 곁에 있었던 노모 장 씨도 같은 칼로 수차례 얼굴 부위를 찔렸는데요. 그 강도가 얼마나 셌으면, 어, 그 범행에 사용되었던 과도가 부러지기까지 했다고 해요. 당시에, 당시에 사용됐던 범행 도구예요. 자, 그 과도가 부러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과도가 부러지고 나자, 어, 이번에는요, 그 옆에 있던 가위가 범행 도구로 변하게 됩니다. 그 가위를 가지고 누군가가 이 피해자의 얼굴을 찔렀고요. 그 피해가 안면부에 있는 뼈를 관통할 정도로 심했다고 합니다. 다른 가족들과 떨어져서 단 둘이서만 살고 있었던 장씨 모자에게 이런 비극적인 일이 어떻게, 왜 벌어지게 된 것일까요?
당시 현장은 외부인의 침입 흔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경찰서 관계자는 면식범의 소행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피해 당, 어, 피해를 당했던 그 모자의 집을 자주 드나들었던 사람들을 상대로 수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경찰은 사망한 장씨 모자의 이웃들의 진술을 토대로 사십 대였던 강씨를 영등포역 인근에서 붙잡게 돼요. 자, 이웃들이요, 이 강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그리고 면식범이라면 더더욱 이 사람일 것이다 라면서 확신했던 이유는요, 강씨가 최근 몇 달 동안 이 사망했던 장씨 모자와 함께 생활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둘이 살기도 비좁았을 그 단칸방, 그 집에 강씨가 함께 들어와서 살게 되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체포된 강씨는 사건이 발생하기 삼 년 전이었던 이천칠 년 중순에 어, 집도 없이 영등포역 인근에서 노숙 생활을 하던 노숙자였어요. 이게 노숙 생활을 하다가 돈이 좀 떨어지면 일용직을 했대요. 그 현장에 나가서. 일용직을 하면서 이제 근근히 살아왔었는데요. 어, 그러던 와중에 우연히 그 공사 현장에서 사망한 최 씨를 알게 된 거죠. 그들은 가끔씩 술 한잔 하면서 친분을 쌓아갔다고 합니다. 어, 이 사망한 최 씨는요, 노모를 모시면서 지하 원룸에서 살아가고 있었지만 변변한 직업이 없는 터라 자신의 그 현장 동료였던 강 씨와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노숙자들과 함께 친분을 쌓으면서 가깝게 지냈다고 합니다. 노숙자였던 강 씨도 일용직 노동을 하면서 하루 버는 돈으로 근근히 살아가려고는 했겠죠. 하지만 이 추운 겨울은 노숙으로 버티기에는 좀 역부족이었겠죠. 이런 강 씨의 사정을 알고 있었, 알고 있었던 이 최 씨는 자신은 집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강 씨를 외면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날씨가 추워질 때마다 자신의 집에서 재워주기도 하고 식사를 제공하기도 하면서 그를 항상 살뜰히 챙겨줬었다고 합니다. 그게 한 몇 년 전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가 이게 지금 강씨, 아, 최 씨의 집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천구 년 구월부터는 아예 장씨 모자의 집에 이제 강씨가 눌러 앉게 된 거예요. 사실 이 집이 엄청 좁았대요. 둘이 살기도 정말 좁디 좁은 그 원룸에 세 명이 살게 되면서 당연히 세 사람 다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 중에서 가장 불편함을 느꼈을 사람이 누구겠어요? 당연히 원래 살고 있었던 그 장씨, 노모와 최 씨였겠죠. 하지만 되려 신세를 지고 있었던 강 씨가 난폭하게 변해가기 시작한 거예요. 집이 너무 좁다 이거죠. 이러면서 막 불만을 막 표출하기 시작한 거예요.
야, 네가 백만 원만 주면은 지금보다 더 큰 집으로 이사 갈 수 있어. 백만 원만 줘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했고, 당연히 최 씨한테 백만 원이 어딨어. 그래서 그런 제안을 매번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 씨가 이런, 이런 이유로 불만을 가졌대요. 자신한테 평소처럼 밥을 잘 챙겨주지 않는다 라는 이유로 자신의 불만이 더 커졌다는 거죠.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이렇게 어이없고 이해가 가지 않는 강 씨의 태도에도 최 씨는 딱 잘라서 그를 내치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강 씨가 들어와서 살기 시작했던 구월부터 다음 해 일월까지 같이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한 사 개월 동안 이런 일이 한두 번이었겠냐는 거죠. 계속해서 자신의 불만을 표출하고 계속해서 뭐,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어떻게 네가 도움받는 주제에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런 식의 불만을 계속 표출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다가 이천십 년 일월 칠일에 사건이 발생하게 된 거예요. 아예 제 집인 듯이 눌러 앉았던 강 씨는 뭐 이제 밖에서 술 먹을 일도 없는 거야. 옛날엔 추운데 벌벌 떨면서 밖에서 술을 마셨겠지만 이제 뭐 이게 내 집이지. 최 씨의 집에서 술을 먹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최 씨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말도 참 어이가 없는데 이런 말을 했대요. 너 왜 나한테 매달 주던 용돈 십만 원 안 주는 거야? 너 나 무시하는 거야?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따지기 시작했죠. 그럼 최 씨도 열받잖아요. 서로 이제 말다툼이 오고 간 거예요. 그 말다툼을 계속 하던 끝에 결국에 강 씨가 화를 못 참고 최 씨를 흉기로 살해하게 된 거죠. 당시 곁에서 그 아흔 살의 노모는 집에 있었겠죠. 이 사건 현장을 다 목격을 했던 거예요. 그 사건 현장을 다 목격했던 최 씨의 어머니였던 장 씨도 강 씨에게 처참히 살해당했다고 합니다. 이웃 주민들은 평소에 정이 많던 최 씨의 선행이 오히려 화를 불러온 것 같다라고 말을 했다고 해요. 이런 데서 어떤 그런 인식이 생겨났다고 볼 수 있겠죠. 경찰 조사를 이제 시작합니다. 경찰 조사를 하면서 이 강 씨가 이런 말을 해요. 최 씨가 나, 나한테 이런 말을 했다는 거야. 나이도 먹은 인간이 장가도 못 가고 집도 없냐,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욕을 했고 자신의 가방과 옷을 방바닥에 집어 던졌기 때문에 내가 순간 화가 폭발해서 범행을 저질렀다. 이렇게 진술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진술은 이미 이 피해자들이 다 사망하고 나서 그때 진술한 거기 때문에 사실 정확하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뭐 사람 죽인 사람이 그 사람들 죽은 마당에 자, 자기한테 유리한 대로 무슨 말인들 진술을 못하겠어요. 어떻게든 거짓말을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믿을 수가 없는 진술이죠.
어, 결국에 서울고법은요, 이천십 년 팔월 십이일에 살인 혐의로 기소돼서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던 범인 강 씨의 항소를 기각했고요. 원심대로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항소를 기각했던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는 항소했던 게 그거죠. 너무 법이 세다, 너무 처벌이 세다, 내가 이렇게까지 처벌받을 이유가 없다라고 이제 항소를 했던 건데, 이 항소에 대해서 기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그 기각했던 이유는 엄동설한에 딱히 지낼 만한 곳이 없었던 피고인을 따뜻하게 거두어준 피해자들을 무참히 살해한 죄는 어떠한 이유로든 정당화될 수 없으며 결코 용서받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원심 그대로 무기징역이 확정이 된 거죠. 어, 이천십일 년 칠월에 수감 생활을 하던 강 씨는요, 평소에 앓고 있던 지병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그 지병이 더 악화가 돼서 수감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결국, 어, 감옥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당시 강 씨는 가족들과의 연고가 없었기 때문에 시신은 화장 처리되었다고 합니다. 음. 당시 그 집이에요. 그 최 씨 모자가 살던 집입니다. 뉴스에 나오는 화면인데요. 참 안타깝죠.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는 말을 이럴 때 써야 하는 거겠죠. 추운 겨울에 오갈 데 없던 자신을 따뜻하게 거두어준 사람이 매달 주던 십만 원의 용돈을 당연히 여기고 또 주지 못했다고 해서 분노를 하고 화를 내고 살인까지 저질렀던 강 씨는 어떤 이유로든 이해받거나 용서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런 사람을, 어, 집안으로 들인 것을 잘못이라고 생각하기에 최 씨와 장 씨 모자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서로를 의지함과 동시에 타인의 어려움을 지나치지 못하는 선량한 이웃이었죠. 이런 사건들이 하나 둘씩 알려지게 되면서 누군가를 돕는 일이 꺼려지고 대뜸 의심부터 하게 되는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이 한편 이해되기도 하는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감옥에서 결국 죗값을 다 치르지 못하고 떠났던 강 씨는요, 꼭 남은 죗값을 다 치르기를 바랍니다. 이번 사건은 이천십 년 일월 서울 신길동에서 벌어진 모자 살인사건이었습니다.